올 내년에 굉장히 결정을 잘해서 굉장히 빛을 보려면은 많은 거를 이제 감당을 해내야 돼요. 그래도 금전으로는 한을 풀고 원을 풀 거야. 고비가 두세 번은 또 있어요. 단단해져야 이거를 잘 넘기고 말년이 편해질 거야. 잘 계획을 하고 마련을 하면은 정말로 좋은 성과 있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월령도령입니다.
네, 오늘 저희 사십구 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의 평생 운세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음,
이분들 지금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의 말년엔 어떤 말년의 운이 기다리고 있을지 보이신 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흔아홉이죠? 사십구 세 뱀띠 여러분들 성향부터 말씀드리면요, 굉장히 돌다리 두들기고 건너가시는 스타일이죠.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 자체가 굉장히 뭐랄까 이 삶에 대한 지혜가 아주 쏙쏙히 박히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면은 고지식하다면 고지식하고 유하다고 하면 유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고지식한 부분이 더 가깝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따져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득되고 불이득되고 나한테 도움되고 도움이 안 되고 사람을 만나도 가려 만나고요.
음.
어떠한 행동을 하고 어떠한 일을 했을 때도 그냥 쉽게 지나가는 부분이 없어요. 되게 철두철미하게 굉장히 많은 거를 다 따져보고 열부터 백까지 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분석을 하고 그리고 실행을 하시는 게 뱀띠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돌다리를 똑똑똑 두들긴다 그러잖아. 꺼진 불도 다시 보고, 응? 돌다리 뚝뚝 두들기면 건넌다. 그러니까 이런 성향들을 굉장히 많이 타고나신 부분들이 마흔아홉의 뱀띠 여러분들인 거죠. 근데 이 부분들이 자체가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도스럽고 총명도 해요. 또 총기도 있고 삶에 대해서 뭐 다른 사람들 피해 안 주려고 하고, 그리고 이분들이 또 정이 많아 은근히 또. 그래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웬만하면 다 같이 잘 되는 걸 좋아하고, 웬만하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은 진짜 내 사람이면은, 정말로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면은 정말로 다 간 쓸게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빼줄 수 있는 게 이 마흔아홉의 뱀띠 여러분들인데, 근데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내가 믿는 사람, 내가 존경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간 쓸게 다 줬다 했잖아. 이 부분에서 굉장히 뒤통수 맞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 마흔아홉 살 이 뱀띠 여러분들이 사람이 관가한 게 사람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따져보고 만난다 하잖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속까지는 못 보나 봐.
음.
난 그게 참 이해가 안 가. 이 마흔아홉 살 뱀띠 여러분들을 굉장히 점을 많이 보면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똑똑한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허당끼가 굉장히 많아요.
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네.
다 아는 것처럼 다 봐놓고 굉장히 뒤에서 보면 이 내가 믿는 사람, 내가 다 준 사람한테 배신을 당해. 통수를 맞아. 어떻게 보면 이별을 막 당하고 막 그런 게 많아요. 그리고 이 마흔아홉 살 여러분들 자체가 사주 태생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 운을 보면요, 굉장히 이별의 공방이라고 해요. 우리가 말로 할 때는. 그리고 신살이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조금 좋은 기운보다는 조금 안 좋은 게 조금 더 있는 사람들이 조금 대다수예요. 음. 어떻게 보면은 금전복은 타고났어요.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하지만은 이 주변 환경이 사람들로부터가 영향을 받는 게 굉장히 커요. 음. 그래서 나 혼자서는 굉장히 잘하는데 주변에서가 잘 못해주면은 말짱 도루묵 꽝인 거 아시죠? 나 혼자만 열심히 사는데 남편은 한량이야. 나 혼자만 새끼 잘 되려고 하는데 새끼가 안 따라주면 꽝이야. 나 혼자만 부모님을 다 하는데 부모님은 내 말 안 따라주면 꽝인 것처럼 나 혼자는 굉장히 극성맞게 열심히 뭔가를 계속 하려고는 애써. 근데 주변에서가 인덕이 없고 주변에서가 이 사람을 잘 봐서 진짜 캐치를 해서 잘했는데 나중 가면 그게 아니야. 이런 경우가 대다수거든. 그래서 이 뱀띠 여러분들은 굉장히 초반에는 이 사람도 겪어보고 저 사람도 겪어보고 산전수전, 악연격전, 공중전, 막박전까지 가신 분들, 사람들한테 배신도 당하고 미움도 당하고 슬픔도 겪어야 되고 우울감도 겪어야 되고 진짜 막장까지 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어떻게 초년 운때가 굉장히 산전수전을 많이 겪었어. 산도 타고 들도 타고 물도 건너고 굉장히 많은 일들을 겪었는데, 근데 이 부분에서 굉장히 안 좋은 게 있어요. 이 초반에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나중 가서 나이 먹으면 인간을 전혀 믿지를 않아. 그리고 내가 했던 거 있죠. 따지는 거. 여기서만 더 따져. 그러니까 쉽게 조금 유해지지를 못해. 유도리가 없다. 더 고지식해진다. 그러니까 이런 게 조금 더 많아지더라고, 사람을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마흔아홉 세 여러분들 초년 운때, 중년 운때는 굉장히 산전수전, 이 사람한테도 당하고 저 사람한테도 당하고 내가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히고 내가 아니 된 사람을 많이 겪어 넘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서 이제 삼십 대가 이제 중반이 들어가면서 이제 사십 대 초, 그리고 이제 마흔아홉 살까지 오셨을 거예요. 근데 이때 굉장히 잘 갔을 거예요. 이 삼십 대 중반 후반 들어가면 굉장히 잘 됐을 거야. 어떤 게 뭐 다 필요 없어요. 뭐 남편이 뭐가 됐든 새끼가 뭐 다 필요 없어요. 내 이 스스로가 조금 옳은 길을 가려고 노력하고 바른 길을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 밑받침이 돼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조금 조금씩 내가 잘 되는 경지까지는 그래도 맛을 본 분들이 많을 거야. 근데 이 사십 대 중반 들어가시잖아요. 이 마흔셋, 마흔넷 이때부터가 하락을 확 탔을 거야. 그런 운이 좀 많이 들었거든. 그래서 돈에 허덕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내가 뭐 아니 된 문서를 잡았어요. 내가 뭐 돈 때문에 뭐 남편이랑 싸워서 이별을 하고 뭐 바람이 걸리고 뭐가 되고 약간 좀 가정의 풍파라고 하잖아요. 대다수 내 주변 환경 자체의 풍파가 많아지니까 이 마흔셋, 마흔네 살 때쯤에 금전이 됐든 인간이 됐든 부모가 됐든 어떤 게 됐든지 간에 이 풍파가 굉장히 막 쓰나미처럼 확 한번 이제 뒤엎었을 거야.
이 딱 이 그 사십 대 초반쯤에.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중반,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때 들어오면서 올해, 그러니까 작년부터가 시작이었어요. 쉽게 해서 마흔일곱 살 때부터 시작을 해서 새 출발 운이 들어요. 새 출발. 어떤 게 되든지 뭐든지 새 출발이 돼야 돼. 뭐 남편이 됐든지 내 일적이 됐든지 뭐 사업이 됐든지 영업이 됐든지 뭔가가 내가 지금까지의 일은 다 밀어놓고 다 그냥 거름으로 만들어 놓고 이 거름이 돼, 이 거름이 양분이잖아. 이 양분을 토대로 내가 이제 쑥쑥 크는 거야. 이때부터 씨앗을 뿌려 막 이제 막 크기 시작해야 돼. 그때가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딱 이쯤이거든요. 근데 올해 들어서 이 마흔아홉 세 이 여러분들이, 사십구 세 여러분들이 뭔가 궁상을 떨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맞나 표현이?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야 돼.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내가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앞으로 갈까요? 뒤로 뺄까요? 안 그러면 내가 뭐, 뭐 사업을 해도 뭐 음식점을 할까요? 이걸 할까요? 아니면 있던 걸 늘려볼까요? 아니 있던 거를 제쳐볼까요? 안 그러면 뭐 잘 가다가 뭐 새끼를 위해서 이걸 해볼까요? 저걸 이렇게 주변을 환경을 이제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려고 막 이제 궁상을 떨고 막 생각을 하고 막 계획도 하고 마련도 하고 막 이걸 해야 돼. 근데 올해 결정을 잘 보셔야 돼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결정을 잘 봐야 내년 내후년이 들어가서 굉장히 그게 빛이 발해지, 올해 결정에 미스가 나고 올해 선택을 잘못한다? 그러면은 정말 공든탑 무너지는 꾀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올해 들어서 내년까지예요. 올 내년에 굉장히 결정을 잘해서 내년 내후년을 굉장히 빛을 보려면은 이 결정을 토대로 해서 많이 빌어야 되고 많이 밀어야 되고 많은 거를 이제 감당을 해내야 돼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음.
사업을 해도 우리가 뭐 적은 돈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
네.
돈 천도 크고 돈 이천도 크고 돈 삼천도 큰 돈이야. 요즘 이 경기에. 안 그래? 근데 마흔아홉 세 여러분들이 계속 뭘 하려고 그래. 시작을 하려고 그래. 새 출발을 하려고 그래. 뭐 자꾸 변동을 주고 변화를 주려고 그래. 근데 여기서 이제 잘 선택을 해야 돼. 왜냐면은 이 마흔아홉 세 분들이 이 아홉 수 공명 굉장히 안 좋거든요. 뭐 아니면 도고, 도 아니면 뭐야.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네.
잘 되던 사업도 삐끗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잘 나가는데 안 돼버리니까 생각이 많아지니까 이걸 이렇게 가볼까 저렇게, 그래서 생각이 많아지는 운이 든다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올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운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이 시기를 갖다가 좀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말년 물어보셨죠?
네.
말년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까?
말년 정말 괜찮아요. 마흔아홉 세 여러분들이 그래도요, 내가 안을 복 있고 먹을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굉장히 철두철미하고 돌다리 두들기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 말년 때는 그래도 내 경험상, 내 토대로 뭐 진짜 재수가 없으려면은 진짜 재수 없는 진짜 보이스피싱도 진짜 재수 없으려면 재수 없게 걸리는 거잖아. 내가 알면서도 당하는 것도 많고, 그치? 근데 이 부분에서 이 마흔아홉 세 여러분들이 말년 들어가면요, 내가 금산을 이루고 은산을 이룰 거예요.
음.
내가 천하를 호령한다 그랬어. 그래도 금전으로는 한을 풀고 원을 풀 거야. 그게 내가 모은 건, 내가 모았던지, 안 그러면 내 부모가 가시면서 내 부모가 물려주든지, 내 새끼가 잘 돼, 내 새끼를 가 날 이렇게 해주든지, 주변 환경에서부터가 내 스스로 자체가 이 돈 때문에 힘든 거는 그다지 많이는 없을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해. 그리고 마-, 이제 말년 들어가면은 호의호식 할 거예요. 정말 이제 평판에 물 담은 듯이 육지걸음 평지걸음 걸을 거고요. 편안하게 가실 거예요. 근데 이 마흔아홉 세 여러분들이 고비가 오십 대에 두 번 고비가 좀 있어요. 오십 대에 고비가 두세 번은 또 있어요. 근데 이거를 때때마다 잘 넘겨야, 그리고 잘 원-, 완성체를 만들어 놔야, 단단해져야 이거를 잘 넘기고 말년이 편해질 거야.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염두를 해 놓으시고 잘 계획을 하고 마련을 하면은 정말로 좋은 성과 있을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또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넣고 개별 점사 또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